E90은 전설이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어? 뭐야 이거? 빌스테인. 빌스테인? 어? 이거 뭐야? 안녕하세요, 유자입니다. 항간에는 E90을 버렸나, E90을 중고로 매각했냐, 채널을 버린 것이냐, 우리들을 버린 것이냐 라는 댓글들이 좀 달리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개인적인 뭐 사정으로 너무 바빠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많이 못 올렸었는데요. 정말 반성하고 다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, E90 지금 타고 있는데 연락이 오셨어요. 구독자분이. 이제 하체 부분 쪽을 세팅을 하시다가 부품이 하나 남았대요. 남아가지고 그걸 보내주시겠답니다. 그래서 보내주셨는데 옆에 보면 이렇게 빌스테인 쇼바가 있습니다. 자세한 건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스포츠 쇼바라서 좀 이렇게 노란색, 노랭이 색깔인 것 같아요. 네, 빌스테인 써져 있고 뭐 샬라샬라 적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잘 못 읽겠고요. 그래서 트렁크 쇼바를 이렇게 트렁크 쇼바? 트렁크 쇼바가 아니라 그냥 쇼바를 주셔가지고요. 빌스테인 쇼바 주셔서 지금 쇼바의 상태가 어떤지 주행을 하면서 좀 말씀드리고, 바꿨을 때 느낌은 어떨까라는 예상도 한번 해보면서 가격까지 궁금해서 한번 좀 알아보고 오늘을 보낼 예정이에요. 지금 미팅 때문에 잠깐 나와 있는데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옆에는 이 안전벨트, 여자친구 한 대 차주는 것처럼 안전벨트 이렇게 탁 차주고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덥대요. 먼지가 있는 걸 좀 털어주면서 안전벨트 다시 한번 이렇게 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어? 오케이, 갑니다. 어우, 좋아요. 처음 출발할 때 변속기 있잖아요. 그 D단에 놓았을 때 툭 하는 그런 느낌이 요즘 차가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제가 차를 막 운행한 이력이 많이 있다 보진 않으니까 지금 방금 시작할 때도 변속기 툭, 그러니까 P에서 D로 옮길 때 툭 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쏠리지 마, 쏠리지 마, 쏠리지 마. 우리 빌량 아껴줘야 돼.
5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제 여자친구, 여자친구는 아닌데? 소중한 여자친구급이란 말이에요. E90 이거 겨울에 지금 운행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게 겨울보다는 여름하고 봄철, 가을철이 좀 차가 좋은 것 같아요.
제가 차린이라서 그런 걸 잘 모르긴 하지만 제가 느껴본 E바디의 이 E90 이거는 겨울에는 좀 뭐랄까요, 올드 카들이 싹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많이 삐걱거리거나 뭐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. 빌량씨 지금 쇼바 상태 느낌은 어떤 것 같습니까? 저는 잘 모르겠고요. 제가 빨리 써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. 지금 이 차에 쇼바는 한 번도 교체를 한 상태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밑에 그 쇼바를 보호해주는 플라스틱 껍데기 같은 것도 조금 떼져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지금 앞쇼바가 좀 안 좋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, 앞으로 갈 때 방지턱을 넘을 때 약간 부드러운 게 없다 해야 되나요? 그 딱딱해도 약간 스무스하게 딱딱하게 넘는 느낌?
300m 앞에 과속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이게 말로 좀 표현하기 좀 힘든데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조금 있다가 방지턱을 여러 개 있는 곳을 갈 텐데 거기서 한번 제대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지금 고급유 이제 한번 넣었는데 일반유랑 차이점이 너무 많이 나거든요. 제가 E바디만 계속 탔다 보니까 E바디에 일반유를 넣었을 때 느낌을 알거든요. 제가 뭐 일반유를 처음에 넣고 그냥 타자라는 마인드로 이 차를 샀기 때문에 일반유만 넣었었는데 고급유 넣고 달라진 점 많은데 그 콘텐츠를 위해서 꾹꾹 눌러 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입에서 막 나기 고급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, 일단 제일 큰 거는 다음 콘텐츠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급유 이거 언제 다 써? 빨리 빨리 바꿔야 되는데. 고급유 가격 평범한 데서 넣으니까 한 번 넣었는데 93,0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, 풀로. 그래서 이 고급유 영상 거의 한 30만원짜리 컨텐츠다 라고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을 넣을 거기 때문에. 앞에 트럭이 번호가 555예요. 내가 갖고 싶은 번호다. 저 숫자 5 좋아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마트로 왔는데요. 보세요. 앞으로 갈 때 텅텅 하면서 튀는 느낌. 지금도 높은 곳, 턱, 턱. 오래된 느낌이 확실히 나요. 요즘 그 아반떼만 타더라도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여기도 턱, 턱. 그 저번에 관리 잘 된 그 E바디 차주분 오셨잖아요, 저희 채널에. 그 차주분의 쇼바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. 요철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요철 이런 식으로 있고, 여기가 진짜 앞쇼바가 작살이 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갑니다. 갑니다. 이런 요철들을 만났을 때 우지끈하는 소리가 굉장히 심하게 들려요. 앞에 우지끈, 우지끈, 이두근, 삼두근 약간 그런 느낌. 바싹바싹 오싹오싹 옴싹달싹 거립니다. 그래서 쇼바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구나라는 거를 여기서 좀 많이 느꼈어요. 자, 그러면 뭐 쇼바 상태 다 보여드린 것 같고, 이제 쇼바를 개봉 박두에서 한번 보여드릴 필요가 있는데, 그거 어디서 보여드려야 되나? 그거 여기서 보여드릴까요? 좋습니다.
빌량 아프지 마요. 지금 방금도 살짝 살짝 거리는데 쇼바 쪽에서 별로 안 좋은 아픈 소리가 났어요. 쇼바 아야 하는 소리가. 아, 격세지감입니다. 제가 그 옛날에 젠트라 타고 끙끙대던 게 엊그제 같은데 정말 자연스러워졌죠. 까불지 않겠습니다. 그럼 빌량 잘 있고 마트 갔다 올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이렇게 보니까 차가 진짜 이쁘다. 이렇게 딱 선 끝에 이렇게 맞추면, 이야, 장난감. 이야, 이야. 아, 세차 안 해가지고 지금 자세히 보면 더러워요. 멀리서 보면 깨끗한데 자세히 보면 더러워요. 더러워. 제 차는 가장 이쁜 게 그거죠. 딱 여기서 문을 열었을 때 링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, 이게 진짜 이 차의 메인 포인트 아닌가. 그리고 쇼바가 이게 지금 간격이 이렇잖아요. 옆에서 보면 간격이 이렇잖아요. 저 안쪽에 있는 저거를 선물로 주신 거란 말이에요. 저거를 이제 선물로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저거를 바꾸면은 이 간격이 좀 괜찮아질라나? 이 부분, 이 부품 바꾸고, 뒤에는 여기 안쪽에 저기 여기 스프링 있는 쪽 있죠? 이거를 바꾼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저거를 바꾸면은 훨씬 차 상태가, 하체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사실 바꾸는 김에 이 밑에 이 디스크 있잖아요. 이 녹슨 거 보이세요? 뭐 물론 녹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쩔어 안에 쩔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바꾸고 싶은데, 이것도 엠블럼도 바꾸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, 그럴 여유가 생기려면 더 열심히 영상을 찍어야겠죠? 죄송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빌량 잘 있었어요? 네, 잘 있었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우, 생각보다 무거운데? 잠시만. 빌스테인. 아, 이거 어제 보여드린다고 했는데, 아, 이거 또 구독자분이 주셨는데 어떻게 또 안 열어보고 어떻게 설명을 안 드리고 또 영상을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죠? 저기 지금 여기는 제가 사는 곳이에요. 제가 사는 곳인데 뭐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시고, 일단은 구성품, 나무 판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판자, 나무 박스, 엄청 딱딱하게 돼 있고요. 쭉쭉쭉 돼 있습니다. 설명서 같은 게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설명서가 있습니다. 설명서 있고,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독일어 엄청 많이 적혀있네요. 선물을 보내주시면서 이게 좀 무겁다 그랬거든요. 근데 이게 좀 무겁긴 하네요.
우와, 오, 이 정도 무기 아니에요? 무기? 무기인데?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아까 써져 있던 Made in Germany 써져 있고, 트랙, 경기장 트랙 아니에요 이거? 그리고 빌스테인 technology test on, 아, 여기서 이 트랙에서 테스트를 했다는 거네요. 그리고 35142461 VE3E246 플러스 돼 있고요. 오른쪽 거예요. 오른쪽 거 쇼바, 오른쪽 쇼바 돼 있고, 이게 품번을 한번 지금 검색을 해볼게요. 얼마라고? 아니 구독자님 이거 맞는데 이거? 아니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? 맞는데? 54142461. 오, 아니 이런 걸 주셨어? 아, 이게 키트가 이렇게 있어요. 원래는 이 4개가 전체 다 해서 848달러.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거 하나가 있으니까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거 하나에 거의 300달러. 300달러면은 35만원. 그러니까 뭐 30만원이라 치자고요. 이 네 짝 다 합치면은 거의 900달러, 800달러니까 뭐 거의 한 100만원이라고 생각합시다. 그러면 치킨을 몇 마리 튀겨야 돼? 하루에 치킨을 60마리 튀겨서 8만원, 9만원을 버니까 이틀 하면은 15만원에서 18만원. 10주 일하면 바꿀 수 있겠네요? 10주면 두 달 반, 아니 두 달 반이면 바꿀 만한데? 그렇지 않나? 이게 카푸어죠. <laughs> 네, 이게 카푸어인데, 아, 일단은 직구 가격을 알아보니까 뭐 그 정도고, 설치비까지 생각하고 거의 한 250에서 300 정도는 생각을 해야 좀 여유 있게 바꾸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게 그냥 일반 쇼바가 아니라 스포츠 쇼바래요. 스포츠 쇼바라서 구독자님이 저한테 보내주실 때 스포츠 쇼바라서 차고가 좀 낮아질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바꾸는 거죠 뭐. 구독자분 선물 주셨으니까 당연히 바꿔야지. 쇼바도 지금 상태도 안 좋고 그러니까 여기 일단은 견적 250 정도 잡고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잠시만, 이거는 직구 가격이잖아요. 그죠? 직구 가격이니까 나머지 세 짝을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가지고 얼마인지 그것도 좀 알아봐야겠네요. 와, 일단 치킨 두 달 반 동안 생각하고 하루에 60마리, 60마리니까 이틀이면 120마리, 그거를 두 달 반 동안 해야 되니까 120 곱하기 <laughs> 4, 480, 1000, 한 1200마리 정도 튀기면은 자동차에 쇼바를 <laughs> 바꿀 수 있다. <laughs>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